마지막 판입니다. 7단 마지막 판이에요. 이 판 이겨서 7단으로 가겠습니다. 자, 가고. 오, 3살파? 성적 좀 보자. 글쎄, 얘가 지금 7단에서 왔나? 오, 7단에서 내려왔네? 야, 이거 괜히 두나? 자, 갑시다. 뭐 이런 애 겁먹고 가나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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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요? 따버리겠습니다. 이런 애 겁먹고 바둡니까, 제가? 자신감 있게 이겨야지. 요런 아이를 겁먹고 갑니까? 7단에서 내려온 아이네. 밀고요. 자, 그러면 여기 갑니다. 이 판 이기고 제가 7단을 가겠습니다. 여기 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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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 갈게요. 여기 두겠습니다. 이 석점 잡지 뭐. 자, 이러면 다 연결된 거 아니에요? 이거? 뭐하니? 자, 자, 뭐하지? 다 죽었잖아. 너 뭐하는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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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자, 이을게요. 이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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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할 건데? 이거 어깨 짚고요. 띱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붙일게요. 늘고요. 가고, 이거요. 여기 갑니다. 여기 가요. 가고, 이을 수 있나, 이거? 이을 수만 있으면은 좋은데, 뭐, 이읍시다. 나가고요.
자, 이렇게 두면 나갑니다. 이 돌 못 살았는데? 가고. 그러면 이쪽을 갈게요. 맞고 여기 갑니다. 두고 가고. 자, 그러면 여기를 맞고요. 지켰죠? 자, 이거 붙일게요. 가고 단축 이거, 아이, 왜 또 안 빠지냐? 말도 엄청 안 듣는다, 얘들이. 얘들 왜 이렇게 말 안 듣죠? 참내, 얘들 왜 이렇게 말 안 듣는 거야? 시청자분들 왜 얘들이 말 안 듣는지 거기에 대해서 아십니까? 왜 말 안 듣는 거야, 얘들? 야, 이 중간이들아, 좀 말 좀 들어라. 왜 이렇게 말 안 들어? 가고. 자, 그러면 붙일게요. 말 엄청나게 안 듣네, 얘들이. 야, 참. 갈게요. 못 잡잖아. 자, 이겨야 되는데. 현재는 백이 좋아요. 백이 나쁘지 않는데 지금 이쪽을 좀 깨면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. 뛰고 빠집니다. 있고 여기가 좀 약해가지고 걱정이다 지금. 이쪽이 좀 약한 게 좀 있어요. 이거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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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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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잡으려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나? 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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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. 이게 안 되나? 갑니다. 가고, 단치고, 패할 수 있나 이거? 이 패를 해? 야, 이 주가이가 패를 하네 이걸? 어떻게 이걸 패를 할 생각을 하지?
야, 이 죽어, 야, 이거 어떻게 패를 할 생각을 해? 야, 이거 못 뜨나인가? 가고, 가고, 지킬게요. 야, 이 죽어 해봐라. 이걸 어떻게 패를 할 생각을 해? 있고, 갑니다. 갑니다. 그러면 여길 갈게요. 이거요? 끊지 뭐. 두고, 이거 못 끊고 막 두나? 이거, 아이, 큰일 났다, 이거. 야, 이런 수가 있나? 야, 그 입구자를 못 봤다. 큰일 났다, 이거. 야, 그 입구자가 있었어? 야, 큰일 났네, 이거. 아, 큰일 났다, 이거. 이겨내야 되는데. 이거 지면 또 판수가 확 늘거든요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아이, 참, 정말 큰일 났네, 이거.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지면 안 되는데. 이겨야 되는데. 12판 가면 안 돼요. 12판을 가면 안 되잖아요. 오, 이 수가 있는데? 오, 이거 다 잡았는데? 다 잡았지 않습니까? 안 큰일 났죠? 이거 다 잡으면 내가, 이건 지역진 아니야? 가면, 이으면, 이거 받아야 되거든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이건 끝났는데? 끝났는데? 끝났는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거 뭐 어떻게 합니까? 이게 다 죽었는데? 이거? 단치고 이것도 다 죽는다? 이거요? 따고 딸게요. 이거는 끝났잖아 이러면. <laughs> 이거 끝난 거 아닙니까? 이게 다 죽었는데 <laughs> 지금 얘가 지금 뭐 한 거냐? 입금각이라고요? 이게 왜 입금각입니까 이게? 이거요? 단치고 단치고. 자, 그러면 이건 더 이상 받을 필요도 없어요. 이제 뒷수가 하나 둘 셋 넷 많아요. 받을 필요도 없어. 그러면 이거 가고, 자, 이건 이겼잖아 이러면. 많이 이겼네 이거. 안 던지는 게 더 이상하다 이거. 던지네. 7다 왔습니다. 끝났죠? 6연승. 여기 가고, 자, 그러면 여기 갈게요. 이쪽을 둘게요. 이게 다 죽는데? 여기하고 A하고 B가 맛보기 아니야? 여기 가고 이렇게 가면 다 죽었는데? 또개신수님 반갑습니다. 아니 뭐하지? 두고 내가 잡히나? 두고 맞고 두고 가고요. 가고 맞고 여기 두고요. 수상전이 안 되나? 수상전이 안 돼요. 자, 여기 두고 안 되나?
안 돼요. 이렇게 두면, 자, 누가 이겼지? 백이 좋은데 이거 패로 득을 좀 봐야 되겠네. 두고 가고요. 가고 129%야. 안 되는데. 두고요. 맞고 올라가고요. 뜁니다. 잡고 맞고 이을게요. 가고, 자, 이걸 맞겠습니다. 잡았어요. 여기 맞고, 뭐 득을 좀 봐야 돼. 나도 이대로 가면 졌어요. 이대로 가면 졌기 때문에, 자, 현재 형세를 보면 백이 좋단 말이에요. 이 정도는 안 돼. 잡아야 돼. 대말 잡아야 이깁니다. 두고 뭐하지? 이어줄게요. 고이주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따고 득을 좀 보면 돼요. 맞고, 그러면 빠지고 따고요. 있고, 그러면 이거 먹여치고 따고, 자, 이겨야 됩니다.
하나,
무조건 이겨야 돼. 이거 있고, 자, 이쪽 둡니다. 따고, 던지긴 뭘 던져?
자, 여기 둘게. 따고, 이거 맞고, 단치고, 받아야 될 거 아니야? 안 받을 거야. 따고. 자, 이제 이겨야 됩니다. 두 수가 늘어진 게 아니라 여기 두면 이제 자체 팩감이 하나 있단 말이야. 자체 팩감이 하나 있기 때문에 가고, 가고, 따고요. 자체 팩감이 하나 있다는 게 있어, 내가. 그렇잖아요? 그게 문제지. 어디 팩감 쓰냐? 어디 팩감 써?
하나,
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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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팩감 어디 있을 거야? 팩감 어디 있을 거야? 팩감 어디 있을 거냐고 물었어요. 이거? 이걸 잡으면, 잠깐만 생각 좀 합시다. 잡을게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들어갑니다. 단수. 끝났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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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이겼습니다. 봤어요? 승단을 좀 해야 되는데 걱정이다. 이 판 좀 위험하다. 좀 위험하다는 느낌이 좀 있죠?
하나, 둘,
이게 끝나? 안 되는데 이거. 가고, 이거요? 가고, 가고. 얘가 좀 무리를 해서 망하나? 무리해서 좀 망할 것 같은데?
하나, 둘, 셋, 넷,
사람이 변함이 없다. 뭐가 사람이 변함이 없어요? 두고, 가고, 이거요? 막으면 안 되는데 다 죽었는데? 얘가 왜 이렇게 무리해서 망하지? 여기 두면 여기 두고 단체 쭉 나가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좀 위험해. 가고, 다 죽었는데? 무슨 방법 있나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야, 이 중간, 야, 나 참 너 의의가 없다. 던지나? 방법이 없죠, 이거는. <laughs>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? 던져야지. 던지는 방법밖에 없어, 이거는 지금. 이게 다 죽어가지고 되나? 이거 갑자기 여기 집이 안 나는 건데 집이 다 나버렸어. 그렇잖아요. 이거 뭐 어떡하려고? 이거? 막지 뭐. 뭐 어떡하려고? 점점 안 좋은 쪽으로 가는데 얘가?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.
한번 실수가 나오니까 지금 어찌 걷잡을 수가 없죠. 그렇죠? 한번 실수가 나오면 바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사람이 심리적인 게 이런 거거든. 한번 무너지니까 걷잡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, 이거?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던져야지 뭐. 이게 다 죽고 이게 뭐 어떡하려고? 뭐 차이가 6집인데 이거. 그러면 이쪽 가고요. 갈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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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쪽 붙이고요. 가고. 성공 못했어요, 아직. 아니, 성공은 못했는데 기다려보세요. 성공을 할 테니까. 성공을 하지 뭐. 이거 성공 못할 일이 뭐 있습니까, 제가? 이거요? 자, 그러면 이거 빠질게요. 이기는데 뭔 소리예요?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약간 미세한데 제가 지는 바둑은 아닌 것 같은데? 이거요? 맞고. 자, 있겠습니다. 자, 여기 가고. 그러면 이거 이쪽 갈게요. 뭐하지? 뭐하니? 뭐하니? 이쪽까지 뭐예요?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뭐하지? 이거 바둑은 제가 이겼는데? 어? 아니요? 이게 잡힌 건 아닌데 이겼네. 야, 한 판 남았습니다. 아니, 끝난 거 아닙니다, 이거. 어디 봐서 이게 끝났다는 거지? 그쵸? 어디 봐서 이게 끝났다는 거예요? 자, 이게 커져가지고 이기는 거 아니야? 18집이야. 아, 끝난 건 아니에요. 중앙이 붙어서 무조건 졌다 그래, 우리는. 아니, 뭐 이길 수 있어요. 이거 잡으면. 이거 키우잖아, 지금. 그쵸? 저 최대한 키울게, 나는. 저 어디로 도망갈 건데? 저 어디로 갈 건데? 이거? 자, 이게 몇 수죠? 둘, 넷, 여섯 수? 안 되나?
안 돼요. 한 수가 지금 있어야 되는데. 가고, 한 수라도 줄여야 됩니다. 이거요? 단치고, 가고요. 자, 잡으면 이겼고 못 잡으면 졌어요.
하나. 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찌르고, 가고, 뭐하지? 가고, 이게 지금 다섯 수로만 줄이면 이제 잡았는데, 이게 둘, 넷, 다섯 수 아닙니까?
하나,
이게 되나? 이게 두 수로 이렇게 안 되나? 이게 돼야 되는데. 뛰면 셋, 여기 두면 두고 둘, 넷, 여섯. 이게 몇 수지? 셋. 아, 한 수 빠른데? 이래나 저래나 한 수 빠른 거 아니야? 둘, 넷, 다섯 수. 한 수 빠르잖아. 둘, 넷. 네가 잡았네? 잡았네? 이겼네? 어떻습니까, 시청자분들? 잡았잖아. 이러면 이겼잖아. 상대가 아무리 잘 두면 뭐해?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강한 거지. 잡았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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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잖아. 이러면 이겼지 뭐. 어때요? 이게 바로 까꿍프로지. 이런 걸 이겨버리는 그 실력을 봤습니까? 이걸 누가 졌다고 했어요? 아니, 잡으러 가서 끝내는 잡았잖아. 프로급이죠. 이런데도 나의 어떤 프로급적인 실력을 안 믿겠다 이겁니까? 대단하지요. 시청자분들 말씀을 주세요. 나 다른 말 안 할게. 7단에서 한 판 지금 강단이야? 재밌었니? 대단하잖아요. 이런 능력을 보고도 감동이 안 온다 그러면 난 할 말이 없어. 볼까요, 형제? 약간 미세하네. 자꾸도.
하나,
이게 크네? 요게 컸어요? 가고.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니, 뭐하니? 이게 다 죽었는데? 이게 다 죽었잖아.
하나.
뭐하니? 던지네. 이 까먹었나봐. <laughs> 단차했는데 까먹은 것 같아.